유난히 길었던 늦장마와 일조량 부족으로 2023년 단풍 전망이 밝지 못하여 올해 단풍 여행지 선택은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앞서 다녀온 강원도의 단풍 스팟에서는 화보와 같던 예년에 화려했던 단풍을 볼 수 없었습니다. 고지대인 강원도에 비해 저지대인 서울 경기 중부지방은 절정기가 조금 늦고 기온 영향을 덜 받기는 하겠지만 이곳 역시 예년 같은 색감 좋은 오색 단풍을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표시된 예상 절정기와 현장 상황이 다를 수 있으니 출발 전 목적지 단풍 상태와 절정기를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전문 여행 에디터의 여행 욕구가 절로 솟는 생동감 넘치는 단풍 영상을 감상하시고 화면 아래 영상 순서와 챕터를 활용하시면 원하는 장소로 바로 가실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임금들이 거닐던 정원에 화려한 단풍이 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래서 모두가 평생 한 번은 걷고 싶은 곳이 창덕궁 후원입니다. 임금의 산책지로 설계된 정원인데다 세계문화유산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곳으로 후원의 중심 부용지에 서면 조선시대로 거슬러 온 듯하며 관람정에 이르면 비밀의 정원 속에 온 듯합니다. 아쉽게도 후원 단풍은 예약제와 소량의 현장 판매로 인해 단풍 절정기에는 두 방법 모두 경쟁이 치열합니다. 후원은 단풍과 활엽수 조화가 훌륭한 왕실 정원이지만 매년 단풍이 아름다운 것은 아니니 단풍이 곱게 잘 든 해를 골라 예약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경궁과 창덕궁은 같은 구역이지만 까다로운 예약이 필요한 창덕궁 후원과 달리 창경궁은 자유입장이라 궁궐 관람과 함께 소소하게 도심 단풍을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창경궁 단풍의 포인트는 춘당지로 단풍 구역이 후원만큼 넓지는 않지만 연못 주변 단풍의 아름다움을 즐감하며 가을 기록을 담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창덕궁 후원과는 담을 사이에 두고 있어 절정기는 동일하며 후원 단풍의 아쉬움 일부 정도는 넉넉히 달랠 수 있는 곳입니다.
덕수궁 돌담길과 정동길 은행나무 가로수는 가을마다 회자되는 서울의 도심 단풍 스팟입니다. 덕수궁을 따라 도는 덕수궁 돌담길과 이화여고 담을 따라 걷는 정동길은 중간쯤에서 갈라지지만 넓게 보면 덕수궁까지 합하여 하나의 단풍 명소라 할 수 있습니다. 덕수궁 돌담길과 정동길의 은행잎이 노랗게 물이 들면 거리를 걷는 발걸음들이 평소보다 눈에 띄게 많아집니다. 다른 궁궐보다 단풍 면적이 적은 덕수궁은 대신 상시 야간 개방이라 궁궐 야경과 단풍의 화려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남산 북측순환로 단풍길은 서울의 여러 단풍 코스 중 단풍 산책 기분이 제대로 나는 곳입니다. 북측순환로는 남산의 여러 개 둘레길 중 단풍 밀도가 가장 높으며 북쪽 그늘진 곳이라 늦게 단풍이 들며 색감도 아름답습니다. 서울과학전시관에서 국립극장까지 약 3km의 길은 단풍나무 밀도가 높은 산책길인 만큼 절정기를 잘 맞추면 멀리 단풍여행을 떠나지 못한 가을의 아쉬움을 충분히 달래줄 만큼 규모와 아름다움에서 뒤지지 않습니다. 산책로 끝에서 버스를 타고 남산타워에 오르면 저물어가는 가을 낭만을 마무리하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립장에서 천상의 정원으로 변신한 하늘공원은 이제 억새 명소로 서울의 가을을 대표합니다. 9월 하순부터 억새꽃이 피기 시작하고 초록과 갈색이 공존하는 10월을 지나 10월 하순부터 공원은 억새꽃으로 뒤덮여 젊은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하늘공원의 매직아워는 오후로 하얀 억새꽃이 오후 역광을 받으면 공원은 천상의 정원으로 변합니다. 수도권 대표 단풍 핫스팟인 화담숲이 예약제로 바뀌면서 높은 인기 덕에 절정기까지 예약이 매진되어 화담숲 단풍은 내년 시즌을 기약하면서 아쉬움을 달래야겠습니다. 화담숲은 곤지암 리조트가 테마별로 설계하고 관리하는 수목원으로 봄부터 가을까지 입장객이 끊이지 않습니다. 화담숲의 대표 아이콘 모노레일 역시 가을 최고의 인기 상품이라 예약이 쉽지 않아 단풍 사이로 지나가는 모노레일 사진으로 아쉬움을 달래기도 합니다. 구역별로 다양한 테마가 숲을 채우고 있어 여러 가지 배경으로 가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남한산성은 수도권에서 가깝고 대중교통이 가능한 유네스코 세계유산이자 가을 단풍 명소로 12km의 성곽을 따라 선택 가능한 여러 산행 코스가 장점이며 산성을 따라 물든 단풍의 조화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평균 해발 500m라 다소 절정기가 빠른 편이며 절정기에는 주차 대기 시간이 꽤 길어집니다. 해발이 다소 높다 보니 계곡이나 저지대 단풍에서 느끼는 화려한 색감과 발길을 붙잡는 특정 유명 스팟은 부족하지만 단풍나무와 활엽수가 고루 섞여 산성 전체에서 가을의 정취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제주 사려니 숲길, 오대산 선재길과 함께 국내 3대 숲길로 꼽히는 문경새재길은 걷기 편한 7km의 긴 단풍 터널 숲길입니다. 입구서부터 위쪽과의 고도차가 크지 않아 전 구간에서 비교적 고른 단풍을 만날 수 있으며 계곡물이 함께 해주어 청양감까지 더해줍니다. 단풍과 활엽수가 고루 조화를 이루고 전 구간에서 하늘을 가며 탐방객들이 느끼는 만족감은 매우 높습니다. 초록 기운의 여름 새재길도 인기가 높지만 단풍 시즌의 엄청난 탐방객 밀도는 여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1관문에서 3관문까지 예년 평균 절정기가 28일경이었으나 올해는 앞뒤로 변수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안 독립기념관 단풍터널은 11월 이후에 물들어 가을을 마감하는 단풍 명소로 반드시 걸어보기를 추천합니다. 1995년 3.2km의 언덕길 양쪽으로 1200그루의 단풍을 인공조림하여 30년 후 모두가 인정하는 국내 최고의 단풍 명소가 되었습니다. 수령이 높고 하늘을 가릴 만큼 울창하며 저지대 단풍이라 유난히 색감이 화려하지만 월요일 기념관 휴관일은 꼭 체크해야 합니다.
아산 곡교천 2km 은행나무 가로수길은 국내 최고 은행나무길로 양쪽으로 나란히 물든 수령 50년 은행나무 가로수의 노란색 퍼포먼스는 다른 수종이 한 그루도 섞이지 않아 아름다움의 가치가 더욱 빛이 납니다. 노란 은행잎을 밟으며 2km 길을 왕복으로 걷고 나면 몸도 마음도 노랗게 물이 듭니다. 인근 독립기념관 단풍과 절정기가 겹칠 때면 하루의 최고의 단풍 명소 두 곳을 걸을 수 있습니다. 은행잎은 서리를 맞으면 순식간에 지기 때문에 절정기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으며 아래쪽 독립기념관 단풍보다 조금 빠른 11월 1일부터 5일 사이에 절정기를 맞습니다. 낙화암의 슬픈 전설을 간직한 부소산성의 단풍은 유난히 붉고 곱습니다. 수령 높은 단풍과 소나무의 훌륭한 조화는 역사 유적지라기보다 잘 가꾼 수목원 같습니다. 산성 전체가 나무랄 데 없는 단풍존이며 역광으로 단풍잎의 입체감이 살아나는 오후에 입장하면 더욱 아름다운 색감에 다양한 색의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색 단풍들은 눈을 즐겁게 하지만 금강하구 충남 서천 신성리 갈대밭은 눈과 귀를 동시에 즐겁게 합니다. 신성리 갈대밭은 갯벌이 아니라서 어른 키를 훌쩍 넘는 갈대밭 속 미로를 마음껏 걸을 수 있는 곳이라 갈대의 속삭임을 들으며 산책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거세질수록 갈대밭은 속삭임을 넘어 자연의 웅장한 교향곡으로 변해갑니다.
걷기 편한 단풍 숲길 속리산 세조길은 법주사에서 경사가 없는 계곡 따라 세심정까지 2.5km나 이어집니다. 거리가 짧고 잘 다듬어진 숲길과 넓은 임도를 선택적으로 나란히 걸을 수 있는 데다 키 큰 단풍과 활엽수의 조화가 훌륭하여 매년 걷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정상인 문장대에 오를 생각이 없다면 세조길은 더할 나위 없는 편안한 단풍길이 됩니다. 괴산호를 따라 걷는 한적한 산막이 옛길에 연화협 구름다리가 생기면서 산막이 옛길을 걷는 발걸음도 늘었습니다. 폭이 좁고 긴 괴산호에 단풍이 들어 잔잔한 호수가 단풍빛으로 물들면 호숫길 걷는 낭만은 두 배로 높아집니다. 곱게 물든 호수 옆 단풍길이 알려지면서 주차장의 빈 공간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을 대표하는 청송 주왕산은 빼어난 바위산과 단풍 조화를 보기 위해 절정기가 되면 넓은 주차장에서부터 2km 짧은 산행 코스 끝까지 탐방객들의 긴 줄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바위산과 협곡 사이 폭포가 흐르는 용추협곡이 주왕산의 백미이며 이어지는 세 개의 폭포의 계곡물까지 넘쳐흐르면 탐방객의 탄성이 계곡 가득 울려 퍼집니다. 단풍나무보다 활엽수와 바위산의 조화가 주왕산의 대표 풍경입니다.